일제강점기 시절 일본이 비밀리에 진행한 생체 실험을 다룬 넷플릭스 드라마 경성크리처. 경성크리처는 공개되자마자 글로벌 순위 2위를 달성하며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흥행가도를 달리고 있으며 심지어 일본에서까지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놀라운 것은 넷플릭스가 서비스되지 않는 중국에서까지 경성크리처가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경성크리처의 주 배경이 되는 비밀리에 생체 실험이 자행된 옹성병원이 바로 중국과 일본의 역사에서 모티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과연 일본은 중국에서 어떤 짓을 저질렀길래 넷플릭스가 서비스되지 않는 중국에서조차 경성크리처가 미친 듯이 화제가 되고 있는 것인지 그 이유와 함께 끔찍하고 처참했던 역사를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드라마 경성크리처에서 주 배경이 되는 곳은 경성에 위치한 옹성병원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일본 고위층이 다니는 병원이지만 실제로는 일본군이 주둔하며 관리하는 군사시설이었으며 그 안에서는 온갖 생체 실험이 자행되었죠. 드라마 속 옹성병원의 모티브가 된 실제 사건이 중국에 있었습니다. 그곳은 바로 일본에 의해 대학살이 일어났던 난징이라는 도시의 양쯔강 인근 동중산대로에 위치한 6층 규모의 병원이었죠. 실제 이 병원에서는 드라마 내용만큼이나 끔찍하고 잔인했던 생체 실험이 진행되었습니다. 과연 난징병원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났던 것일까요? 1937년 12월부터 약 6주간 벌어진 일본의 가장 끔찍했던 학살이라 불리는 사건. 약 100만 명의 사람이 살고 있는 도시에서 무려 30만 명의 사람들이 끔찍하고 잔인하게 학살된 난징대학살. 일본은 난징대학살이 끝난 지 약 1년 뒤인 1939년 4월 양쯔강 인근 동중산대로에 위치한 6층 규모의 병원을 비밀리에 개조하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이 병원에서는 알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죠. 겉으로는 그저 큰 병원에 불과했지만 어느 순간 일본군 헌병이 들어와 관리하기 시작했고 철저한 경계를 통해 아무나 들어갈 수 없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는 유행성 전염병을 연구한다는 목적으로 1644 부대를 창설하게 되죠. 그리고 그들은 중국인 죄수와 포로들, 그리고 이유 없이 병원으로 잡혀온 난징 시민들을 동원해 끔찍한 생체 실험을 진행하게 됩니다. 난징병원에서 일어났던 실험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끔찍했습니다. 병원에 잡혀온 중국인 죄수와 포로들, 그리고 이유 없이 끌려온 난징 시민들에게 독극물, 세균, 독가스를 주입한 뒤 죽을 때까지 반응을 지켜보는 생체 반응 실험을 자행한 것이죠. 뿐만 아니라 아세톤, 비소, 시안, 질산, 청산가리를 비롯해 코브라 등 독사에서 추출한 독을 사용한 실험까지 진행되었습니다. 이런 끔찍한 실험들로 인해 매주 10여 명의 사람들이 생체 실험에 의해 희생당했고 그 사체는 1644 부대의 소각로에서 처리되었습니다. 난징병원에서 끔찍한 실험을 당했던 사람들 가운데 생존자는 단 한 명도 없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연하겠지만 실험 자체가 생존할 확률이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고 대부분의 실험이 진짜로 죽을 때까지 진행되었기 때문이죠.
1945년 일본이 패망하면서 1644 부대는 중국군이 난징에 입성하기 전 병원에 있는 모든 실험 도구와 데이터를 파괴하고 실험실을 폭파한 뒤 퇴각합니다. 당시에는 일본군의 철저한 경계와 감시 때문에 이 병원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언젠가 모두 드러나는 법. 이곳에서 일한 1644 부대원 출신들이 훗날 미국 신문관들에게 이 실험실의 존재를 알리면서 병원에서 있었던 끔찍한 실험들과 일본의 만행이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난징이라는 도시에서 일어난 일들 중에서 난징대학살이 워낙 크고 끔찍했던 사건이었기 때문에 현재까지도 난징대학살이 주로 조명될 뿐 1644 부대가 행했던 난징병원 안에서 일어난 끔찍한 생체 실험에 대해서는 아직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못했습니다. 난징병원에서 일어난 끔찍했던 일들을 똑똑히 기억하고 있기에 현재 중국은 넷플릭스가 서비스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난징병원을 모티브로 제작된 경성크리처가 엄청난 화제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드라마 경성크리처가 비록 역사적 사실을 기반한 판타지 드라마이기에 모든 것이 사실일 수는 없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이 드라마가 더 많은 주목을 받아서 제대로 알려지지 못했던 그들이 한국과 중국에 저질렀던 끔찍했던 만행들이 전 세계에 알려지고 더 많은 학자들에 의해 연구되어 제대로 된 역사의 심판을 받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